그림책 빌려주는 선생님.
영화 해리포터를 좋아하세요? 그렇다면 해리가 얹혀 살던 더즐리네 집을 떠나 마법의 학교 호그와트로 가게 되는 이 장면을 잘 아시겠군요. 해리는 새로운 곳에서 친구들과 모험을 하며 우정, 사랑, 정의로움에 대해 알게 되죠. 훌륭하신 선생님들 아래에서요. 그럼 이번엔 이 친구를 기억하시나요? 겨울왕국의 주인공 엘사 역시도 원래 살던 곳인 편안한 궁전을 떠납니다. 바로 자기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죠. 오늘 우리가 만날 책 속 주인공도 자기만의 모험을 위해 집을 떠납니다. 그런 뜨거운 여름에 떠난 호진이의 11박 12일 가출 이야기, 불량한 자전거 여행 시작합니다.
더는 이런 집에 있고 싶지 않다. 어딘가 다른 곳으로 가고 싶다. 엄마 아빠가 없는 곳이면 어디라도 좋다.
교육? 말 잘했다. 그렇게 교육에 신경 쓰는 사람이 애 혼자 놔두고 밖으로 나돌아.
엄마 아빠한테 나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았다. 얼굴을 맞은 것도 아빠한테 맞은 것도 처음이었다. 기분이 이상했다. 내가 길거리에 나뒹구는 쓰레기가 되어버린 것 같았다. 밟히고 밟혀 길바닥에 까맣게 눌러붙은 껌자국이 되어버린 것 같았다. 나한테는 아빠보다 12살 아래인 삼촌이 있다. 한 해에 한 번 할머니 생신날 만날 때마다 아빠랑 삼촌은 서로 으르렁댔다. 내가 그 삼촌에게 간다면 엄마도 아빠도 펄쩍 뛸 게 분명하다. 확실한 복수다. 나는 삼촌에게 가기로 했다. 안녕이라고 쓰자 마음이 울컥했다.
여자친구가 된 걸 환영한다.
난 남자인데 웬 여자친구? 삼촌이 수첩을 들고 이름을 불렀다. 삼촌을 빼고 모두 11명이었다.
여행하는 자전거 친구, 여자친구의 자전거 순례에 참가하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12일 동안 전 100km를 달려 우리나라를 종단하게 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한 팀입니다. 이제 출발!
그렇게 나 신호진은 삼촌과 함께 10명의 동료들과 함께 가출 자전거 여행을 떠나게 됐다. 물론 쉽지 않았다. 당장 여행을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들었지만 난 갈 곳이 없다. 앞이 캄캄한데도 잠이 왔다. 깨어나고 싶지 않은 잠이 왔다. 호진아, 엄마 속 타서 죽기 전에 빨리 돌아와. 이혼 했어? 엄마가 대답을 하지 못했다.
너 지금 어디야? 어서 말해!
아빠가 당장이라도 달려올 것처럼 다급하게 말했다. 떠나기 전과 똑같은 집이라면 돌아가기 싫다. 떠나기 전과 똑같은 엄마 아빠라면 만나기 싫다. 나는 돌아가지 않기로 했다. 만난 지 몇 안 된 사람들끼리도 이만큼 행복하게 같이 삼겹살 먹을 수 있는데 우리 식구는 왜 그러지 못했을까? 사이가 안 좋아서 함께 삼겹살을 안 먹은 건지, 삼겹살을 안 먹어서 그렇게 된 건지 알 수가 없었다. 가족은 밤을 함께 보내는 사이라는데 아빠도 엄마도 나도 저마다 다른 곳에서 다른 밤을 보내고 있다. 가족이란 이런 게 아닐 텐데 우리는 어쩌다 여기까지 왔을까? 앞으로 호진이와 호진이 가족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야기가 궁금한 친구들은 불량한 자전거 여행을 꼭 읽어보세요. 우리에게 많은 재미와 생각거리를 던져준 불량한 자전거 여행의 작가 김남중 선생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모험이 어린이들의 본능이기도 해요. 작가는 먼 곳에 가면 동화가 더 잘 써진다고 믿기에 1년에 서너 달은 여행을 꼭 떠난다고 해요. 작가의 또 다른 책인 불량한 자전거 여행 2편 나는 바람이다도 여러분이 꼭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